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다 같이 만두를 배워보는 날이에요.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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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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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약간 무표정으로 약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전 다 알아요. 자, 웃으면서, 자, 웃으면서 저쪽 보고, 자, 하나, 둘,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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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우리 여기서 그렇게 흔들 순 없으니까 가만히, 가만히 웃으면서 시, 시, 시작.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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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오케이. 너도 한번 시, 시, 시작. 아프다고? 야, 이게 뭐가 힘들어. 자, 자, 시, 시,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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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렇게 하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잖아, 바보야. 이렇게 하면 만두, 시지, 시, 시, 시작.
그만해.
알았어, 그만해. 자, 다 같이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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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이번에 반짝반짝을 배워볼 거예요. 반짝반짝. 자, 이렇게. 이게 반짝반짝인 것 같다. 근데 뭐 또 다른 반짝반짝이 있을 수 있을까? 해봐. 하나, 둘, 시작. 약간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자, 친구야, 딴 데 보지 마. 자, 반짝반짝. 뭔가 another 반짝반짝. 하나, 둘, 시작. 반짝반짝. 한 번만 해줘. 아무거나 해.
갑자기
아무거나 해. 하나, 둘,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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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진정하고. 자, 자, 이제 한다, 한다. 진짜 한다. 할 거야, 할 거야.
생각이 안 나.
반드시 할 거야. 하나, 둘, 시작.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 아, 잘했다.
형도 한번 해야지.
나?
자.
나?
하나, 둘, 셋.
내 눈 바라봐.
반짝반짝. 반.
아, 눈이.
아직 덜 나왔어요. 죄송해요.
자, 자, 이 층 반짝반짝. 우와, 어, 밤하늘에 떠있는 별 같아요. 반짝반짝. 자, 이제 한번 만두와 반짝반짝을 하면서 일어날 수도 없고, 뭐 누울 수도 없고, 뛸 수도 없고, 춤출 수도 없고, 소리 지를 수도 없지만 마음만은 행복하고 신나고 재미있게 놀아봅시다.
좋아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yeah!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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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해보는 거예요.
이 층도요.
하나, 둘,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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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일어서지 마! 소리 지르지 마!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놈과 천사.
뛰어 뛰어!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내 bloody Sonny boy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내가 졌어.
무릎 꿇는 게 어딨어? 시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요. 너 지금 욕할라 그랬지?
숨 조금만 돌리고.
숨을 돌린다. 숨을 돌린다는 말은 왜 숨을 돌리고?
숨을 돌리고 점프 후에 나간다.
그렇지. 아니야, two 동작이 생겼어.
어?
Two 동작. One 동작. 넌 two 동작 알지?
two가 있다고?
어, 그렇지.
이게 two예요.
One 동작, two 동작.
생겼어.
어, 생겼어.
언제?
아, 이거?
어, 이 two를 이거 V니까 하고 싶은 대로.
One 동작. 어, 어. 아, 그래. Two는 자유.
오케이.
이, 이것만 되면 돼.
V로.
아니 누가 만들었어?
나.
절대 후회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뭘 자꾸 못
<laughs> 아, 자, 자, 숨 좀 돌렸니? 왜 숨을 돌릴까? 이상하다, 그지? 아, 많이 힘들구나. 힘내렴. 자,
자, 돌리고.
어, 이렇게 가까우면 우리 교통사고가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점오, 일 점 오.
원, 자, 원동.
이 정도, 오케이. 자, 시, 아, 그래. 우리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자. One 동작, two 동작.
원동작, 투동작, 점프.
어, 베리에이션 했어, 얘가. Two 동작 베리에이션 했으니까 너도 베리에이션 해. 어떻게 할 거야?
어, 이것도 베리에이션이야?
아, two 동작을 얘는 어떻게 했냐? 이렇게 했어. 넌 어떻게 할래? 난 이렇게 할게, 그냥.
나는 오, 그 그냥 오리지널 좋아해. 뭐든.
오리지널 좋아해? 아, 그럼 내가 바꿔야 되나?
Two 동작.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자, 자 이제 시뮬레이션 아니야. 진짜 실전, 실전.
오케이.
시작!
One 동작.
One 동작, two 동작, 점프.
원동작, 투동작, 점프.
안녕하세요.
안녕. 바이바이.